기역, 니은, 디귿 문제 보겠습니다. 삼 차 방정식 저놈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마이너스 일은 근이다. 근인 것을 확인하고 싶으면 대입을 했을 때 성립하면 근이고 대입을 했을 때 성립하지 않으면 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기역 하나만 확인하고 싶으면 실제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됩니다. 그러면 실제 x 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b 더하기 a. 정말 영 되나요? 영 되죠. 즉 맞는 말이네요. 그래서 기역 x 마이너스 일은 지금 근 맞습니다. 그런데 기역 하나만 확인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됐는데 항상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디귿을 해결하라고 기역, 니은을 넌지시 힌트로 주는 거예요. 즉 어, 기역을 그냥 이렇게만 해결하지 말고 실제 얘를 인수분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디귿을 위해서. 그래서 얘 인수분해를 얘 둘 먼저 따로 묶어주고 얘 둘 먼저 따로 묶어주면 앞에 거랑 마지막 거 a로 묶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일이 될 거고 가운데 있는 두 개도 b로, bx로 바로 묶겠습니다. bx로 묶으면 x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 x의 세제곱 더하기 일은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그리고 뒤에 지금 bx 이렇게 있는 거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공통으로 있는 x 더하기 일을 먼저 묶어내면 얘랑 얘 에이엑스의 제곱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있는데 여기 bx 일 차항이 따로 있으니까 일 차항끼리 먼저 동류항으로 묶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랑 얘 하면 더하기 a 해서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아, 마이너스 일이 실제로 근으로 있구나, 이렇게 알아둘 필요도 있습니다. 아무튼 기역은 맞는 말이 됐어요. 니은 봐보죠. 니은. 니은. 알파가 근이면 알파분의 일도 근이다. 이런 것도 조금 수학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생기는 노하우긴 한데 지금 이 삼 차 방정식들의 계수를 보니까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죠. 이런 놈들일 때 자주 물어보는 어, 패턴입니다. 일단 먼저 알파가 근이라고 했어요. 그 말은 알파를 넣어봤을 때 성립한다는 얘기겠죠. 즉 실제 저 식에다가 알파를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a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b 알파의 제곱 더하기 b 알파 더하기 a는 영이 된다 이거예요.
이게 성립한다 이거죠. 그랬을 때 과연 알파분의 일도 근이겠는가 라고 확인해 보란 얘기는 알파분의 일도 한번 넣어보란 얘기죠. 실제 알파분의 일을 저 식에 대입을 하면 알파의 세제곱분의 a 더하기 알파의 제곱분의 b 더하기 알파분의 b 더하기 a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얘를 알파의 세제곱으로 한번 통분해 보세요. 알파의 세제곱으로. 그럼 누구 남죠? A 더하기, 그럼 얘는 b 알파 될 거고 얘는 어떻게 돼요? b 알파의 제곱 될 거고 얘가 a 알파의 세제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그러고 봤더니 위에 분자 어때요? 분자. 지금 아까 알파가 근이면 했을 때 이 작업 이거 뒤집어 놓은 거잖아요. 즉 분자 뭐 돼요? 영 되죠. 영. 그럼 분자가 영 됐으니까 이것도 영이 되겠네요. 즉 알파가 근일 때, 즉 이게 성립을 했을 때 저 식 x자리에다가 알파분의 일을 넣어보니까 그놈도 영이 나왔네요. 그럼 알파분의 일도 근이란 얘기겠죠. 참고로 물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절대 분모가 영이 돼서는 안 되는데 어 선생님 분모가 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알파가 영인 경우도 원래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알파가 과연 영이 아니겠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으면 잘 보세요. 알파가 근이면 그랬죠. 만약에 알파가 영이어 보세요. 근이었을 때 알파가 영이면 알파가 영이면 영, 영, 영 넣었어요. 그럼 a가 얼마나 해야 돼요? a가 영이어야 되죠. 즉 알파가 영인 경우는 a가 영인 경우입니다. 근데 a가 지금 영이 될 수 있을까요? 없죠. 왜냐면 문제에서 처음부터 정확하게 삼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즉 최고차항 계수 a가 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죠. 즉 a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알파도 영이 아닌 건 확실한 겁니다. 그러니까 분자가 영인 이거 자체가 영이 되고 그래서 알파분의 일도 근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 아무튼 지금 기역, 니은 하면서 꼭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거, 근이 근인 이유는 대입했을 때 성립하니까 근인 거예요. 이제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디귿. A가 영보다 크고 이거이면 이 조건을 만족하면 허근을 갖는다 그랬어요. 즉 지금 저 삼 차 방정식의 허근의 판별을 한번 해보란 얘기죠. 아까 전에 기억하면서 인수분해 해왔던 요놈을 잘 봤을 때 지금 여기에서는 실근 마이너스 일이 나왔죠. 그럼 당연히 허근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이 뒤에 거일 거란 얘기고, 그럼 얘가 허근을 가지려면 요놈의 판별식 D가 어찌하겠어요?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이게 영보다 작으면 허근을 갖는 거잖아요. 전개하겠습니다. 즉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의 제곱, 이 영보다 작으면 허근을 갖는데, 정리해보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여기가 지금 a제곱이죠. 어, 틀렸습니다. 여기가 a제곱이네요. 여기가 a제곱이죠. 이거 제곱했으니까 얘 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이게 영보다 작으면 허근을 가져요. 그러면 얘 인수분이 어떻게 되죠? b 더하기 a, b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이게 영보다 작으면 허근을 갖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디귿 마지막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나온 실근 마이너스 a와 여기에서 나오는 근 삼 에이 사이에 들어가야겠네요. 그래서 b가 어째야 돼요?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삼 에이보다 작으면 허근을 갖는다. 디귿 맞는 말 되겠네요. 그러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디귿도 맞는 말 되는 겁니다. 어, 잘 기역, 니은을 잘 해결하면 디귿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